네, 안녕하세요. 어, 오늘 찍어볼 영상은 이제 무기 스킨 소개 영상인데요. 음, 제가 최근 한 오 일간 영상을 올릴 때 요거, 이 까만색 스킨을 쓰면서 영상을 올렸어요. 근데 이거를 제가 아직 소개 영상을 안 올려드려서 많은 분들이 이제 스킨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오늘 이렇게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다운로드 받는 사이트는, 사이트? 어, 카페는 탕카페예요. 탕카페 가셔가지고 뭐라고 쳐야 되지? 어, 블랙 생존 이렇게 검색해 주시면은 여기 나옵니다. 그냥 <coughs> 생존 무기 블랙까지만 쳐주세요. 그러면은 여기 나와요. 똥똥똥똥이라는 분이 올리셨고요. 생존 무기 블랙 버전 원본 그대로 느낌. 들어가시면은 여기 첨부 파일이 있습니다. 일단 티알지 데빌 zip 파일, 그리고 생존 원본, 원본 블랙 변조 zip 파일, 그리고 진선님 파일 zip 파일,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뭔, 뭔 차이냐면 이거 티알지 데빌은 저희 그 예전에 영구제로 뿌렸었던 그 탄창 무제한 아닌 거에 소음기 안 달려있는 티알지 데빌 있잖아요. 그거 블랙으로 변조시키는 파일이고, 여러분이 우선적으로 다운로드 하실 거는 생존 원본 블랙 변조 이 파일입니다. 그리고 진선님 파일, 이거는 댓글 보시면은 진선이라는 분이 혹시 유에이알, 티알지 이런 무게 그 렌즈 부분도 검정색으로 수정해 주실 수 있나요? 이거 올려가지고 수정을 해주셨다고 하는데 이거 수정된 거 아닌가요? 잠깐만요. 이거 검은색이잖아. 검은색 아닌가? 검은색 아닌가요 이거? 저는 이거 검은색으로 적용 안 했고 블랙 변조 이걸로만 했습니다. 일단 저거를 다운로드 받아주세요. 나중에 진선님 파일도 한번 다운로드 해볼까? 하여튼 이렇게 다운로드를 해주신 다음에 저는 일단 요거 블랙 변조 파일로 갈게요. 이거를 일단 풀어주세요. 풀어주시면은 여기 들어가시면 게임하고 보라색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 보라색이라고 하는 건 그 자동 샷건, 그 연사 샷건 있잖아요. 에이에스지 어디 갔어? 에이에스, 아, 음? 뭐야? 하여튼 그거랑, 아, 여기 M이구나. <laughs> 에이에스지 이거랑 또 뭐 하나가 바뀌었다고 그랬는데 엠포였나? 하여튼 그 두 가지가 원래는 보라색으로 돼 있었대요. 근데 그 두 개, 아 맞아, 여기를 보면 되겠네. 에이케이랑 에이에스지 저거 두 개가 보라색이었다는데 일단 이 파일은 무시해주시면 됩니다. 우리는 검은색으로 하실 거기 때문에 혹시 보라색 원하시는 분들은 저 보라색 따로 적용시켜주시면 돼요. 여기 게임에 들어가자마자 피비랑 티브이가 있을 텐데 이거 기존에 하시던 것처럼 붙여넣기 하시면 적용 안됩니다. 일단 자기 컴퓨터에 내 컴퓨터를 틀어서 D 드라이브를 찾아주세요. 혹시 D 드라이브에 없는 분들은 C 드라이브 찾아주세요. 저는 피씨방이라서 이거는 피씨방마다 이제 넣어둔 파일이 달라요. 그래가지고 항상 똑같다고 말씀드릴 순 없고 집도 마찬가지입니다. 가끔 C 드라이브 들어가는 경우도 있어서 둘 다 찾아봐 주세요. 일단 저는 넥슨 파일 들어가면 여기 서든어택 파일이 있어요. 서든어택 파일을 다 공통적으로 찾아주시면 될 거예요. 일단 서든어택 파일 찾아주세요. 그런 다음에 들어가시면 여기 게임 파일이 있는데 이거 게임 파일 그대로 이름 그대로라고 여기에다 이렇게 붙여넣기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거 안에 지금 바로 피브이티비로 들어가셔가지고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적용 안 돼요. 게임 들어가셔서 여기에 서든 내려보시면 에스에이 Weapons라고 있어요. 이 파일 들어가셔서 스킨까지 들어가셔서 피브이, 티비 이거 이렇게 복사 붙여넣기 해주세요. 그리고 여기 아래 있는 모든 항목에 대해 같은 작업 수행 이거 체크해주시고 예, 그리고 다음 서른한 개 충돌에 대해 이 작업 수행 체크한 다음에 여기 위에 복사하는 파일로 대상 파일 덮어쓰기 이거 눌러주시면 되는데 저는 이미 했기 때문에 서든이 튕기지 않기 위해서 안합니다. 그렇게 하면은 이제 적용이 됩니다. 네, 이거는 다 똑같아요. 그리고 만약에 이거 아 여기까지 들어오기 귀찮아요, 저 그냥 이거 게임 파일로 이렇게 할래요 하시는 분들은 일단 옆에다가 새로 만들기를 해주세요. 새로 만들기를 해서 이거 이름을 바꿔줘요. 아, 여기 이러면 안돼. 이거 없애고 게임에 들어가요. 그런 다음에 새로 만들기 폴더 에스에이 아래다 깔고 더블유 이 에이 피 오 엔 에스 쳐주세요. 그런 다음에 피브이, 티브이 둘 다 넣어요. 그런 다음에 여기 또 들어가요. 그런 다음에 여기에서 S K I O K I N S 쳐주세요. Skins. 그러면은 또 넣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아마 이러면 완성일 거예요. 오케이, 완성. 이렇게 하면은 여기 게임 파일 이렇게 넣어도 바로 됩니다. 이거 바로 돼요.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돼요. 되는 건데 난 안 합니다. 서든이 튕기지 않기 위해서. <clears throat> 이렇게 하면 적용이 되고요. 하여튼 소개는 여기서 끝마치도록 할게요. 이거는 백삼도 없네. 있을 줄 알았는데. 데저트 이글. 이건 약간 회색이네요. 하여튼 여기서 이제 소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은 좋겠네요. <laughs> 녹화 종료.